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신승빈입니다. 우스급 제구 경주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구 경주의 초반 책임 선두 사 번 박대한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 박대한 뒷자리 삼 번 김성현 이어서 육 번의 장경동 사삼육 뒷자리 일 번 성정환 바깥쪽 칠 번 최봉기 안쪽 이 번 문영윤 뒤쪽 오 번 이승철 선수가 대열 후미. 득점 삼 강은 오, 이, 사 번입니다. 오, 이, 사 번. 오 번과 일 번은 같은 팀 상남팀. 최근 기록에서는 오 번의 이승철 선수가 연이은 마크 입상으로 이 착을 기록했습니다. 연속 이 착의 기록. 일 번의 성정환 선수가 어제 마크로 삼 착을 기록하면서 일곱 명의 선수들에게는 이번 경주가 오늘의 마지막 경주인 동시에 일 승으로 향한 마지막 여정, 과연 누가 일 승을 찍고 마침표를 찍게 될지. 사 번의 박대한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끄는 상황 속에 뒷자리에 현재 칠 번 이어서 이 번까지 오, 이, 사 번 선수들이 득점상으로 앞서 있는데 사 번의 박대한 선수 앞자리를 어느 누구도 원치 않고 있는 상황. 이때 육 번의 장경동 선수가 사 번 뒤쪽을 노리면서 내선 진입을 시도하지만 칠 번의 최봉기 선수가 자리를 열어주지 않습니다. 사 번, 칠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육 번의 장경동 선수가 결국엔 사 번 등판 보고 내선 진입을 또 시도를 했습니다만 칠 번의 최봉기 선수가 그 문을 닫습니다. 더 속도를 내면서 사 번 앞자리로 자리를 옮겨가면서 결국 선두 유도원 퇴피 시점이 왔습니다. 육 번, 사 번, 칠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의 흐름 속에 칠 번의 최봉기 선수가 대열 선두, 이 번의 문영윤 선수가 그나마 자력 시도 비율이 있습니다. 속도를 올리고 있는 일 번의 문영윤, 뒷자리 오 번의 이승철 선수가 이 번을 단독 마크, 이어서 일 번의 성종환 선수가 같은 상남팀의 오 번 이승철 선수 뒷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번의 문영윤 선수가 그대로 긴 거리를 끌어가고요. 상남팀 선수들 오, 일 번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면서 그 뒷자리 현재 칠, 삼 번 선수들이 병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 번의 이승철 선수가 거리를 재면서 승부 타임을 늦추고 있습니다. 상남팀 두 선수가 입상 진입의 가능성이 높아진 가운데 오 번의 이승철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막판 추입을 노립니다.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일 번 이어서 삼 번. 상남팀 두 선수가 입상권 싹쓸이, 오 번 이승철 선수가 일 승 추가 경주권 꼭 복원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